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월 삼십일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삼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하늘의 보물에 대해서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 말씀을 쭉 읽어가면서 산상수훈 말씀을 읽어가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산상수훈에 나온 이 말씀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있는 말씀이 정말 정말 귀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이 산상수훈 예수님이 가르치셨을 때 얼마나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가르치셨을까? 사람들이 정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필요한 그 말씀들, 주옥 같은 말씀들을 예수님께서 한마디 한마디 했을 때 그 현장에서 받는, 어, 그 많은 사람들, 성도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그 마음 지금 우리도 느낄 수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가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귀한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어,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에 보면, 어, 중심이 되는 말씀은 이십사 절입니다. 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나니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어떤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목표가, 어, 돈을 많이 버는 것, 재물을 많이 갖는 것, 부함을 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죽하면, 어, 그, 뭐, 개그 프로나 어떤 장난으로 얘기할 때, 아, 내가 오늘 돈 세다 잠드는 것, 어, 그게 내 꿈이야. 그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의 개그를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의 노예로 재정에, 재물에 부함을 누리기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재물보다 더 귀중한 것이 있다. 먹을 것, 마실 것, 입는 것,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삼십일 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우리가 만약에 그런 것들을 구한다면 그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알고 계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필요한 것, 우리가 가져야 될 것, 우리가 쓸 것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겠다 하는 그 약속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허투루 말씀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되겠습니까? 삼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소원합니다, 소망합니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먼저 살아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됩니까? 돈을 많이 벌고 명예를 얻고 즐거움을 누리고 인생을 즐기는 것에 우리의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길 소원하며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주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삶, 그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화요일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필요한 재정도 있고요. 또 집세도 내야 되고요. 삶에 필요한 많은 물건들을 사야 되고요. 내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 그것들 때문에 너무 염려가 되는데 하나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삶을 통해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주님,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의 것들을 먼저 찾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시는 귀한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승리와 놀라운 은혜를 더하시리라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가 이 하루를 마무리, 아, 이 새벽 기도를 마무리하며 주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삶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들보다 먼저 앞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주님, 나의 삶을 통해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우리 가정을 통해 이루어지는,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신 하루 되시길 원하고, 오늘 말씀은 레위기 팔 장 십 장 말씀입니다. 빠지지 마시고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